안녕하세요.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 지금 현재 4월 12일 화요일 오전 8시 29분을 막 지나고 있네요. 자, 저희가 매번 확인하는 비트코인 현황부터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입력시키시고 오케이. 그리고 업비트 차트 보기를 클릭하시면은 매번 말씀드리는 싱봇 프로그램 안에서 업비트의 차트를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방송을 좀 일찍 켰는데요. 지금 제가 일어나서 보고 출근해서 보니까 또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어제 제가 그 방송 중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5100 라인도 좀 위험할 것 같다. 그리고 5천만원 정도까지 다 하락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참 비트코인이 자비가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5,001만 6천원까지 하락을 한 다음에 지금 뭐 5,034만원을 또 약간의 뭐 올라갈 힘이 있다 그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지 이렇게 큰 하락과 약간의 상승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제도 말씀드린 것 같이 한 달 동안 상승했던 것들을 다 며칠 사이에 다 원복을 했습니다. 지금 뭐 오늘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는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싱봇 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약간의 신호를 간파할 수 있는 그 느낌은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싱봇이 코라가 쓰고 있는 그 신호를 간파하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방송 중에 가끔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같은 지점을 몇 번을 시도를 한다. 그런데 이게 돌파가 안 되고 뭐 떨어진다면은 하락이 오는 신호다. 그리고 하락을 한 다음에 다시 또 그 라인을 시도를 몇 번을 하는데 이게 지금 4시간 차트입니다만은 4월 5일 날 하락하기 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금 4월 2일 오전에 한 번 더 시도를 했고요. 그리고 4월 4일 또 새벽에 한 번 더 했네요. 그리고 4월 5일 밤에 다시 시도했다가 안 되니까 이제 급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급락한 다음에 이제 상승하려고 올라가는데 당연히 가장 기본적인 목표가 이쪽 5400 라인이었겠죠. 그런데 여기를 뚫지를 못하면 당연히 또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 하락의 조금 그 신호는요, 차트 잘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간단하게 이런 부분을 제 개인적으로는 코뿔소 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약간 오르는 척 했다가 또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떨어진 다음에 그리고 다시 또 오르는 척 하다가 떨어지죠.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떨어졌다가 시도했는데 안 됐을 때 떨어지는 폭하고 또 다시 한번 시도를 합니다. 2차 시도죠. 그런데 2차 시도를 할 때 전에 시도했던 금액보다 더 높게 안 올라갔어도 2차에 시도를 했는데도 실망감이 많기 때문에 실망 매물로 인해서 더 큰 하락을 합니다. 오늘 지금 4.79% 하락을 했는데 대략 5천만 원 정도였으면은 5% 정도가 하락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알트코인들은 10% 적게 떨어지면 한 8%, 9% 떨어졌겠죠. 그리고 제가 어느 하락 시점을 또 예상하는 방법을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전 데이터를 좀 이렇게 보는데요. 지금 누구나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가 1차 지지선, 그리고 이쪽에 전 데이터에 5300 라인이 많이 있으니까 이거를 이 물량들이 털어내지 않으면 더 하락을 하거나 상승을 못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5100 라인, 그리고 5천만원 정도는까지는 하락을 하겠구나 예상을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쪽 4천 중반까지 떨어진다면은 지금 현재 업비트 거래소를 보시면 벌써 거래 금액들이 한 일주일 전보다 한 10분의 1이 줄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뭐 제 개인적으로는 코인은 상당히 위험한 투자 자산이기도 합니다만은 세력들이 이만큼 떨어뜨리면서 또 수익을 봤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떨어진다. 그러면은 뭐 코인이 하락할 때 뭐 패닉설이 오고 하면서 코인 시장이 또 약간의 암흑기가 오겠죠. 그런데 세력들이 그것까지는 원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뭐 이번 주는 또 횡보를 하고, 그리고 기사나 그런 것들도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뭐 금리가 뭐 변한다는 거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 뉴스 같은 경우는 뭐 법인들도 코인을 투자할 수 있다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유, 밖에서 차가 지나가나요? <laughs> 소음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분위기 전환을 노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번 주에 보유 현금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물타기 할 시점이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종목을 매수할 시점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또 하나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지금 여기서 이게 현재 업비트 현황입니다. 그런데 전일 대비를 클릭하시면 전일 대비 상승한 종목이 세 종목, 이제 뭐 한 종목이 밖에 없네요. 그러면은 전체가 다 마이너스란 거예요. 그리고 하락장이라는 걸 더 의미를 하겠죠. 그런데 아, 시장이 조금 변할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상승폭이 플러스 된 종목들이 폭이 많지 않더라도 대략적으로 113종목 중에서 한 20종목 이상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시점들이 있습니다. 그게 코라가 확인하는 어떤 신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이 팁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뭐 투자를 하신다면은 당연히 싱봇이 뭐 사용자분들이 설정해 놓은 거에서는 <clears throat> 문제없이 돌아가는데, 설정 부분들을 직접 컨트롤 하시면서 이런 참고 지표는 약간 참고하시는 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해서, 제가 보통 차트 관련해서는 말씀을 잘 한 번도 안 드렸었는데 이런 하락장에서는 이런 신호들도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은 더 나을 것 같아서 극히 제 코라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봇을 볼까요?
제가 지금 이것도 대략 한 테스트한 지가 한 날짜로 치면 한 40일이 좀 넘었을 겁니다. 그런데 매도 이익은 한 33% 나왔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한 40일 중에서 총 매수 금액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시점이고요. 또 평가손익도 가장 크게 마이너스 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어떻게 또 관리해야 되나 고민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는 우선 싱봇을 기준으로 테스트를 하고 시험을 하기 때문에 제가 수동으로 뭐 손절을 하거나 뭐 추가 자금을 끌어오거나 그런 작업은 안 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프로그램 안에서 뭐 마이너스 된 것들을 뭐 시장 상황에 반하면은 뭐 약간의 손절을 통해서 다시 이 자금 안에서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테스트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직접 실전을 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테스트하는 것들을 참고를 하시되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드린 이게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추이를 보세요 그러면은 뭐 당연히 본인이 결정하시겠습니다만은 더 떨어질 게 무서우면은 뭐 직접 뭐 손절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 저는 이 자동으로 돌아가는 시스템 안에서 수익이 나고 물타기를 해서 다시 탈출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뭐 비트코인이 뭐 횡보를 하면서 상승을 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뭐 코인으로 되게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우선 먼저 싱봇을 사용해 보시라고 주위 분들에게 추천을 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오늘도 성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